오늘 오후 예배 성경 말씀 시편 29편 1절과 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821쪽에 있습니다. 시편 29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29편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권능 있는 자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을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불렀어요. 비슷한 말씀이 여러분 요한복음에도 있죠. 요한복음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권세, 또 그리고 다윗이 얘기하는 이 권능, 이건 비슷한 말입니다. 권세는 파워, 힘, 또 원어로 보니까 어떤 특권이나 능력을 의미하더라고요. 그러한 권세와 권능, 힘과 특권과 능력이 누구에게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에 있다고 다윗이 얘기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에게 권세와 권능이 있습니까? 아이, 목사님 무슨 말씀이에요? 저 아무것도 아닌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자녀로 택하시면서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갖지 못하는 권세와 권능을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 권세와 권능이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교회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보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네, 하늘에 있는 것을 매고 푸는 권세예요. 마태복음 18장 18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한 번 더 나오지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말씀에 의하면 교회, 즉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복음이라고 하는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권세 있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도들에게는, 그때는 이제 구약 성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곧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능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그들은 권능 있는 자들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특권, 권능, 그 힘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능력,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권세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에게 그런 권세와 권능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아무도 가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세상 어떤 사람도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가진 권세와 권능을 가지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릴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음이라고 하는 천국 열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천국 열쇠를 주셔서 그 열쇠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 죽어서 영원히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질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그 권세와 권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성도와 교회가 가지고 있는 권세와 권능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착각하면 안 돼요. 요즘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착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뭘 착각하냐? 교회는 돈이 많아서, 목사님들 이런 말 하면 참 안 되는데요. 목사님들 만났고 얘기하다 보면, 우리 울릉도에는 다행히 그런 목사님들이 안 계시는데 도시교회 가면 목사님들 맨 하는 자랑이 그거예요. 우리 교회는 의사가 몇 명이고, 우리 교회는 또 변호사가 몇 명이고. <laughs> 그 기도 가운데 이런 기도도 있어요. 기업 총수가 나오게 해달라는 기도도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요, 그런 사람이 많아서 힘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정치적인 힘이 있어서 권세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권능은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으로 세상을 구원한 능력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말씀과 복음으로 내 자녀와 내 가정과 내 이웃을 구원하는 능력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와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수많은 권세가 있지만요, 여러분 어떤 권세가 가장 힘 있는 권세인가요? 바로 죽어가는 자를, 아니 죽은 자를 살리는 권세예요. 죽은 자를 살리는 권세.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살아있는 것 같지만 다 죽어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꽃꽂이 병에 예쁜 꽃이 꽂아져 있어요. 너무나 예쁘고 화려하지만 그게 살았나요? 죽었나요? 죽은 거예요. 이미 잘렸는데 죽은 거나 다름없어요.
교회는 복음으로 영원히 죽을 자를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 천국문의 열쇠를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교회와 성도들을 권능 있는 자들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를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권능이 있어요. 권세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선포하는 복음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가족에게, 이웃에게 예수 믿으세요. 영생을 얻습니다. 라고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2절에 보니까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그랬어요. 네. 다윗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잖아요. 돌리고 돌릴지어다 두 번 반복했죠. 네. 네. 돌리고 돌릴지어다. 성경에서 두 번 반복하면 그게 무슨 뜻이라고요? 강조라고 그랬죠. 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진실이란 말을 이거 진짜야 하고 강조하는 것처럼 돌리고 돌릴지어라, 그럼 그 말은요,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의미예요. 모든 영광과 능력을 철저히 오직 여호와께만 돌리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런 영광, 하나님께 드려야 할 찬송을 여러분 절대 절대로 중간에서 가로채지 마세요. 하나님의 대적, 그리스도의 대적이 누구입니까? 성경에 보면요, 적그리스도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적그리스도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자기를 높이는 자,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그 영광을 가로채는 자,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중간에서 자기가 다 받는 그 자가 바로 적그리스도예요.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다니엘의 예언을 이용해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다라고 그러죠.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것은요, 여러분, 그게 적그리스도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자료를 찾다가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라고 간판에 붙으면 전부 다 그게 안상홍 구원파거든요. 하나님의 교회 그게 있어서 제가 자료를 찾다가 한번 열어봤어요. 열어보니까 뭐라고 돼 있는지 아세요? 참 기도 안 막히는데요. 하나님의 교회 해놓고 옆에 안상홍 하나님께서. <laughs> <laughs> 안상홍 성령님이. <laughs> 네. 그들에게 하나님이 두 명이 있어요. 그게 안상홍 하나님하고 하늘 어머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그런 거 신경 써서 안 보는데 아마 하늘 어머니는 우리가 흔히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를 뜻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고 또 안상홍을 하나님 성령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죄송합니다. 이런 말을. 아, 정말 이렇게 속된 인간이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게 이게 정말 말도 안 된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죠. 제가 지난주에 강의를 듣다 보니까 현재 우리나라에 자기를 속칭 하나님 또는 다시 재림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50명가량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요, 여러분 이단만 그럴까요? 네.
사이드.
오늘 다윗은요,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과 찬송을 돌리라. 오늘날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네. 자기 공로를 앞세우는 사람. 사람들 마음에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나 때문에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잘 되고, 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잘 되었다. 그런 사람들이 말은 절대 그렇게 안 해요. 말은 뭐라고 하냐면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마음 깊은 속에, 그 깊은 마음 속에는요, 아, 나 없으면 안 될걸? 내가 있으니까 이만큼 하지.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어요. 누가 가장 이런 거에 취약하냐면 목사들이에요, 목사들. 제가 이실직고합니다. 목사들이 가장 취약해요. 어떤 사람이 그랬잖아요. 네. 천국에 갔는데 목사는 없고 택시기사들이 그렇게 많대요. 택시기사들은 과속을 하니까 뒤에 탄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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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래가지고 천국에 가면 온통 택시기사들이 있대요. 근데 목사들은 하나도 없더래요. 왜냐하면 목사들은 다 성도들을 잠재워서 <laughs> 네, 천국에는 목사들이 없더래요. 농담인 것 같지만요, 뼈 있는 소리예요. 목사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기가 너무나 쉬워요. 자기가 영광 다 받아먹잖아요.
그리고 교회 중직자들. 그래서 성경은 항상 영적인 지도자들에게 대해서 엄하게 경고해요. 엄하게. 그리고 우리가 구약의 선지서들이나 보면, 선지서들 보면요, 정말 제사장들에게 얼마나 무서운 심판을 하나님께서 예고하는지 모릅니다. 특히 말씀을 맡아서 가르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지도하는, 교회를 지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무서운 심판을 예고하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들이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영광을 가로채는 것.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내가 받아 누리는 것. 초대교회 때 분봉왕 헤롯이 있었어요. 어느 날 헤롯이 단상에 앉아서 백성들을 모아놓고 다 연설을 했는데 이 백성들이 뭐라고 했냐면 헤롯을 찬양한 거예요. 뭐라고 찬양했냐면, 아, 이 헤롯의 목소리는 신의 목소리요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도다. 백성이 그렇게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을 헤롯이 마음으로 마음껏 받아 즐겼어요. 역시 나는 그런 존재야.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사도행전 12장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주의 사자가 친히 충이 먹어 죽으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그 영광을 중간에 가로채는 사람에게는 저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은요, 영광을 받지 않는 거예요. 어느 누구에게도. 어느 누구에게도. 저는 그래서 우리 집사람에게도 부탁을 했어요. 내가 설교를 하고 나서 아, 설교가 좋았다라는 말 하지 마라. 그거요, 한두 번 듣고 나면요, 정말 자기 설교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럴 것 같죠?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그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아, 예쁘다 예쁘다 하면요, 진짜 자기가 예쁜 줄 알아요. <laughs> 잘생겼다 잘생겼다 하면 진짜 자기가 잘생긴 줄 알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영광을 받는 자리에 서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다 가져야 돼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누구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네. 내 힘으로는 도저히 될 수 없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이렇게 만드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니 받으실 영광은 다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한다. 이 마음을 여러분이 반드시 마음에 품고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사동교회 성도들은 절대 중간에서 영광을 가로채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그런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도요, 그냥 예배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은 헛되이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라기서를 통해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요, 마음이 담기지 않은 헛되이 드리는 예배, 진심으로 드리지 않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면 그것으로 다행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미워하셔요. 우리가 예배를 많이 드리는 것, 그거 중요하겠죠. 그러나 많이 드리는 횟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성찬에 임할 때에도 자기를 살핀 후에 먹고 마셔야 된다고 바울 사도가 가르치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도 자기를 살피고 허물과 죄악이 있다면 회개하고 자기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케 한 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해요. 여러분, 구약에서는요, 짐승을 잡아 하나님 앞에 드렸잖아요. 그 짐승은 흠이 없었어요. 맞습니까? 흠이 없는 걸 드려야 됐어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는 뭐가 없어야 될까요? 예배를 드리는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와 세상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는 흠없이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지난 한 주 동안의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산제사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솔히 드리는 예배는요, 복이 아니라 화가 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여러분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막 일하다가 달려와갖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잠시 한 10분, 20분이라도 그 예배를 놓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생각들을 정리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만왕의 왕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3절부터 10절까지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엄 있고 위대하시며 능력 많으신 하나님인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읽어보면 뭐가 나오냐면 폭풍, 홍수, 우레와 번개, 광풍, 큰 불과 화염 같은 우리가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압도적인 그 자연의 현상들을 다윗이 기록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폭풍이나 홍수, 천둥과 번개, 우레, 광풍, 큰 불과 화염 같은 이런 자연 현상들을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했어요. 지금은 이제 과학이 발달해서 왜 번개가 치는지, 왜 홍수가 나는지 그런 걸 알 수 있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그 자연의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과학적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자연 현상들을 전부 다 신의 영역으로, 하나님의 영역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지식의 발전이 우리보다 늦지만 오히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바르게 인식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신적인 하나님, 초월적인 하나님, 큰 바람이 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생각했고요. 엄청난 파도를 보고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생각했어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렸단 말이에요. 근데 현대인들은요, 과학적 지식이 그때 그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렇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 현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매우 약해졌습니다. 인간이 얼마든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다는 경솔한 마음을 갖기도 하지요. 한 번은 한 저명한 과학자가 지금은 죽었지만 뭐라고 했냐면, 이제 인간에게 하나님이 필요 없다 그랬어요. 이제 인간에게 하나님이 필요 없다. 인간이 뭐든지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을 우리 인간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죽었어요. 그 사람도. 스스로 죽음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면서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이 말씀이에요. 교회와 성도들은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무지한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배드리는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오늘 시편 29편 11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라고 결론 맺습니다. 왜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예배하고 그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을 돌리는 그 사람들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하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영광을 다 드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이 말씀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복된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면요, 얼마나 착한 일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선하게 살면 얼마나 선하게 살겠어요? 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게 아니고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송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왜 지으셨어요? 우리를 통해서 찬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맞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교회와 성도들에게 은혜와 복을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요, 교회와 성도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마땅히 변함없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큰 권세와 권능을 주셨는데 바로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는 권세와 권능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복을 주셨는데 바로 마땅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은혜와 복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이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잊어버리고 그들의 시선과 마음이 사람을 향하고 세상을 향하는 것이 아닌가 두렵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사동교회와 성도들 그 마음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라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